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링네트입니다. 링네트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링네트 수급 보시게 되면 얘는 일단 거래량이 지금 말라 있어요. 말라 있고, 그다음에 이것도 원격 진료, 뭐 화물 인터넷, 재택근무 그런 쪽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서야 되겠죠. 거래량이 서야 위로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수급으로 봤을 땐. 그다음에 이제 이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살짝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차트 모양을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근데 얘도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7,430원에서 8,000원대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하락 추선을 그으면 요렇게 나오니까 요 상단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올라가더라도. N자 목표치는 거의 7,430원에서 7,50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요건 이제 지워버리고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분봉상으로 마지막 추선은 그냥 요렇게 그시면 돼요. 요 각도로 움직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각도로 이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탈하게 된다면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요만큼 올라갔으니까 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얼추 이제 N자형이 생겨요. 그러니까 6,950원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제 이쪽에서 당기는 N자형이 돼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간다. 거래량 실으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요 구간을 이제 지켜주느냐 마느냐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구간. 여기에서 요 정도가 이제 밴드 구간이 되거든요. 밑으로 눌림목 잡을 때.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으로 살 수 있는 구간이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6,600원 여기가 지지라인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밴드로 잡아드릴게요. 6,540원이 밴드 구간이에요. 지지라인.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6,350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. 밀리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물론 이쪽 라인에서 버팅기고 있는 구간이 있어요. 여기서는 요 구간이 제일 지지라인이 좀 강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5,940원 정도 요 구간이 지지라인이 강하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구간이 5,680원 정도 구간이 지지라인이 좀 강하겠죠. 그러니까 상승의 목표치는 요 정도 잡고, 하락으로는 요 약간 옆으로 긴 요 박스 구간 있잖아요. 요 박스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. 거래량 실으면. 그 정도 관점으로 링네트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